네, 안녕하세요. Totally 개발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이콘, gesture detector, 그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또 페이지를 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고 돌아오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페이지 이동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컨테이너 여기다가 버튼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테이너 대신에 센터를 사용해 주시고 child를 이용해 주셔서 그래서 gesture detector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onTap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navigator 이렇게 적어줍니다. Navigator, 그 다음에 of를 먼저 넣으셔도 되고 push를 먼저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context, 그 다음에 material page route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builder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라미터가 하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화살표 함수 써주시고 그 다음에 어, second view page라고 이렇게 명시를 일단 먼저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콤마 이렇게 적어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child를 넣어주셔서 이게 버튼 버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예, 컨테이너 하나 넣어주시고 child 텍스트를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get started 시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조금 이제 공간을 주기 위해서 edge, edge insets all 십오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그리고 색상도 파란색으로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스크린 second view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nib에다가 new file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second dart라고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stf 탭을 치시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second view라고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이에스씨를 눌러줍니다. 이 위에 거는 다 지워주시고 여기서 build context 부분에 view problem, 자, 그러면은 이게 아직 material이 안 나와서 그런 건데요. 여기서 import 해주시고 flutter 그다음에 material 이걸 엔터 쳐주셔서 import 해주시면은 오류가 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에서 이 scaffold 갖고 온 것을 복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return 부분을 이렇게 대체를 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 센터 부분에서는 이제 여기서를 this is the second view 이렇게 명시를 해주시고 여기서는 gesture detector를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app bar에다가 leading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Leading, 그 다음에 아이콘 버튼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이콘, 이 아이콘 버튼에는 이제 어, onPressed가 들어가고 아이콘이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이콘을 먼저 넣어주시고 icons, 여기서는 arrow, arrow back iOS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onPressed 뒤로 가기를 해야 되니까 navigator 플러터에서는 이거를 Navigator를 이렇게 어, context pop, pop으로 구성을 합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이제 아, 그, 아, 여기 또 아이콘도 아이콘 그다음에 이렇게 괄호로 넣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Navigator 같은 경우는 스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좀 표현을 할게요. 첫 번째 스크린 이렇게 이제 먼저 쌓이면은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스크린을 만들면은 두 번째 스크린이 이 첫 번째 스크린 다음에 쌓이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세 번째 스크린으로 또 이동을 한다고 하면은 이 세 번째 스크린 이, 이 위로 이렇게 블럭처럼 레고 블럭이나 이런 블럭처럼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돌아가기를 눌렀을 때는 이거를 팝을 한다는 거는 뺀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스크린에서 두 번째 스크린 돌아갈 때는 이 팝을 이용해서 빼주고, 만약에 이제 제가 처음에 메인에서 이제 두 번째 페이지로 갈 때는 이거를 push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Push. 그래서 어, onto the navigator that mostly tied includes given context. 그러니까 이 위에다가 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적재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어, 제가 한번 바로 테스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second view는 이제 import를 해야 되기 때문에 command 점 이렇게 import를 위에 맨 위에 이렇게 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mmand save, 그 다음에 그 다음에 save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 get started 적혀 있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get started를 누르면은 이렇게 어, 뒤로 가기를 누를 수 있고 this is the second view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뒤로 가기 누르면은 역시 테스트 앱으로 돌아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스크린. 아, 물론 여기서는 이제 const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get started 누르고 뒤로 가기 버튼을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어, 다시 월, 원래로 돌아갈 수 있는 이거를 이제 플러터 페이지 이동이라고 합니다. Navigator를 사용해서. 근데 이제 Navigator를 좀 더 나중에는 이제 GetX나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 사, 사용하면은 이것을 좀 더 간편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다른 플러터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